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오랜 고민인 검버섯과 기미를 집에서 쉽고 확실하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거울 속 점점 진해지는 잡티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계신가요? 피부과 시술은 부담스럽고 어떤 방법을 써야 할지 막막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단순히 흔한 방법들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제가 직접 경험하고 효과를 본 노하우들, 그리고 피부과 전문의들도 인정한 핵심 원리들을 모두 담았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현상이라고만 여기기엔 피부 잡티는 우리의 자신감을 깎아내리고 외모적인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은 비싼 비용이나 복잡한 과정 없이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솔루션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미 피부과에서 고가의 시술을 받아보시거나 값비싼 미백 화장품들을 사용해 보셨을 텐데요. 일시적인 효과는 있었을지 몰라도 근본적인 개선이나 재발 방지에는 한계를 느끼셨을 겁니다. 피부 문제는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만 개선하는 것보다는 왜 이러한 잡티가 생기는지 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생활습관 개선과 꾸준한 관리가 병행될 때 비로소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잡티의 종류와 그에 따른 맞춤형 관리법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검버섯, 기미, 잡티, 흑자, 점 등 다양한 색소 침착들이 어떻게 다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들을 통칭해서 잡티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사실 각각 생기는 원인과 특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이 차이를 정확히 이해하면 내 피부에 맞는 가장 효과적인 관리법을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검버섯은 정식 명칭으로는 지루각화증이라고 불리는데 주로 나이가 들면서 피부 세포의 노화로 인해 생기는 색소 침착으로 경계가 비교적 명확하고 약간 튀어나온 듯한 형태를 띠기도 합니다. 표면이 오돌토돌하거나 윤기 없이 거칠게 보이는 경우도 많으며 주로 얼굴, 손등, 팔 등 햇빛 노출이 많은 부위에 나타납니다. 반면에 기미는 주로 자외선, 호르몬 변화, 특히 임신, 피임약 복용 등 유전적 요인 등으로 인해 광범위하게 나타나는 갈색 반점입니다. 피부 깊숙한 곳에 멜라닌 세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생기며 좌우 대칭으로 넓게 퍼져 있는 경우가 많아 치료가 까다로운 편입니다. 특히 여름철 강한 햇볕에 장시간 노출되거나 스트레스가 심할 때 더욱 짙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흑자는 검버섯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주로 햇빛 노출 부위에 나타나고 점은 멜라닌 세포의 증식으로 인해 생기는 작고 둥근 형태로 구별됩니다. 이처럼 각각의 특성을 이해하면 내 피부에 맞는 정확한 관리법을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검버섯, 기미 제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 껍질 마사지입니다. 바나나는 맛도 좋지만 그 껍질에는 피부 미백에 탁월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흔히 버려지는 바나나 껍질이 사실은 피부 미용에 숨겨진 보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 안쪽에는 비타민 A, B, C, E는 물론 피부 재생과 미백 효과를 가진 구연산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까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침착된 색소를 옅게 만들며 피부톤을 전체적으로 밝혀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바나나 껍질의 부드러운 표면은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순하게 각질을 제거하는 효과도 있어 피부 표면을 매끄럽고 맑게 가꾸는 데 기여합니다. 실제로 제 지인 중 한 분은 평소 얼굴에 꽤 진한 검버섯이 여러 개 있었는데 병원 시술은 망설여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던 중 이 바나나 껍질 마사지를 알게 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매일 꾸준히 밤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바나나 껍질 마사지를 한 달 정도 하셨더니 눈에 띄게 흐려졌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피부톤도 전반적으로 환해지고 피부 결도 좋아져서 주변에서 피부 좋아졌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고 기뻐하셨습니다. 마사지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잘 익은 바나나의 껍질을 벗겨낸 후 껍질 안쪽에 흰 부분을 피부에 직접 대고 검버섯이나 기미가 있는 부위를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해주세요. 약 5분에서 10분 정도 진행하고 마사지 중 껍질 안쪽이 갈색으로 변하면 새로운 껍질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23회 정도 꾸준히 하시면 점차 옅어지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피부 자극이 거의 없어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천연 미백 관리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굳이 비싼 미백 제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이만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랍지 않나요? 두 번째 방법은 피부과 전문의들도 추천하는 비타민C 앰플과 비타민 E 크림의 조합입니다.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고 이미 생긴 색소를 옅게 만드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피부 속에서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차단하여 새로운 잡티가 생기는 것을 막아주고 이미 생성된 색소는 환원시켜 옅게 만드는 이중 효과를 발휘합니다. 여기에 비타민 E를 함께 사용하면 비타민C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피부 재생을 돕고 비타민C가 공기 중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어 안정적으로 피부에 흡수되도록 돕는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즉, 비타민C의 미백 효과를 더욱 오래 그리고 깊숙이 피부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특히 비타민C가 20% 정도 함유된 앰플을 선택하고 그 위에 비타민 E 성분이 들어있는 크림을 덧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시중에 다양한 비타민C 앰플이 나와 있지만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여 순수 비타민 C ascorbic acid 함량이 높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 방법은 세안 후 토너로 피부 결을 정돈한 뒤 비타민C 앰플을 얼굴 전체에 고르게 펴바르고 충분히 흡수시켜줍니다. 특히 기미나 검버섯 등 잡티가 신경 쓰이는 부위에는 한 번 더 덧발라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 비타민 E 크림을 얇게 덧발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 조합은 피부톤을 환하게 밝혀주는 것은 물론 피부의 탄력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전반적인 피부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꾸준히 사용하시면 칙칙하고 어둡던 피부가 눈에 띄게 맑아지고 생기 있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만 비타민C 앰플은 햇빛에 약하고 산화되기 쉬우므로 가급적 밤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낮에 사용하고 싶다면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발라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빛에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레티놀 또는 레티날 성분의 활용입니다. 레티놀과 레티날은 비타민 A 유도체로 피부과에서 주름 개선이나 여드름 치료에 널리 사용되는 강력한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 세포의 재생 주기를 촉진하고 묵은 각질과 함께 색소 침착된 세포들이 빠르게 떨어져 나가도록 돕습니다. 마치 피부가 새로운 옷으로 갈아입듯 표피층의 턴오버 주기를 활성화시켜 칙칙한 피부톤을 개선하고 기미나 검버섯 같은 색소 침착을 옅게 만드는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또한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높이고 잔주름을 개선하는 안티에이징 효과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레티놀 레티날은 강력한 성분인 만큼 처음 사용할 때는 저농도 제품부터 시작하여 피부 반응을 살피며 점차 농도를 높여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0.1% 또는 0.05% 농도의 제품으로 시작하여 피부가 적응하는 것을 확인한 후 점진적으로 농도를 올려나가거나 사용 빈도를 늘려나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저의 경우 처음에는 레티놀 함량이 낮은 세럼을 격일로 사용하다가 피부가 적응하는 것을 확인한 후 매일 사용하고 있습니다. 초반에는 약간의 건조함이나 각질, 따끔거림을 느낄 수 있는데 이는 피부가 적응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심하다면 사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 후에는 반드시 충분한 보습을 해주셔야 피부 건조나 자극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보습 크림을 넉넉히 발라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주로 밤에 사용하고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필수로 발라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레티놀 레티날은 꾸준히 사용했을 때 그 진가를 발휘하는 성분이니 인내심을 가지고 꾸준히 관리해 보시길 바랍니다. 넷째, 올바른 세안 습관과 멜라닌 억제 성분 활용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잘못된 세안 습관이 기미와 검버섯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피부는 외부 자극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며 특히 마찰은 멜라닌 색소 생성을 촉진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눈 밑이나 광대 부위는 기미가 잘 생기는 부위인데 이 부분을 너무 세게 문지르거나 자극적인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강한 마찰은 피부 염증을 유발하고 이 염증 반응은 멜라닌 색소의 과잉 생성을 유도하여 기미나 잡티를 더욱 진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세안 시에는 부드러운 거품을 충분히 내어 얼굴 전체를 가볍게 마사지하듯 세안하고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내는 것이 좋습니다. 손에 힘을 빼고 거품의 쿠션을 이용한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클렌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또한 잦은 사우나나 뜨거운 물 세안, 알갱이가 큰 필링, 스크럽의 과도한 사용도 피부에 자극을 주어 색소 침착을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피부 온도가 급격하게 오르내리는 것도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는 성분이 함유된 화장품을 함께 사용하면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피부과에서도 미백 치료에 활용되는 성분들인데요. 알파 알부틴, 나이아신아마이드, 트라넥사믹산 등이 대표적인 멜라닌 억제 성분들입니다. 알파 알부틴은 멜라닌 합성 효소인 티로시나아제의 활성을 억제하여 색소 생성을 줄여주고, 나이아신아마이드는 멜라닌이 피부 표면으로 이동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트라넥사믹산은 염증 반응으로 인한 색소 침착을 완화하는 데 특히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들이 함유된 세럼이나 크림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하면 새로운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고 기존의 잡티가 더 진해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비교적 순한 편이어서 데일리 케어로 적합하며 꾸준히 사용했을 때 맑고 균일한 피부톤을 유지하는 데 큰 기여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자외선 차단과 일일 한 팩입니다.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바르고 관리를 해도 자외선 차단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자외선은 기미와 검버섯의 가장 큰 원인이자 악화 요인이며 피부 노화의 주범입니다. UVA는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기미와 주름을 유발하고 UVB는 피부 표면의 화상과 색소 침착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외출 시에는 반드시 SPF 50PA 이상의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를 얼굴뿐만 아니라 목, 손 등등 노출되는 모든 부위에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흐린 날이나 비 오는 날, 심지어 실내에 있을 때도 창문을 통해 자외선은 침투하므로 매일 아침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을 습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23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이 효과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야외 활동이 길어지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날에는 더욱 신경 써서 덧발라 주어야 합니다.
여기에 양산, 모자, 선글라스 등을 활용하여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햇빛이 가장 강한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사이에는 가급적 야외 활동을 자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일일 한 팩을 추가하면 피부 진정 및 보습 효과를 높여 전반적인 피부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팩은 피부의 수분과 유효 성분을 집중적으로 공급하여 피부 장벽을 강화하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미백 또는 진정 성분의 병풀 추출물, 알로에베라에 함유된 마스크팩을 사용하면 피부에 집중적인 영양을 공급하여 색소 침착 개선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매일 팩을 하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주 23회라도 꾸준히 마스크팩을 사용하여 피부에 충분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주세요. 마스크팩 사용 후에는 반드시 보습크림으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마무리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와 철저한 보습 관리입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며 피부 건강은 몸 전체의 건강과 직결됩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각질층이 두꺼워지고 피부 장벽이 약해져 외부 자극에 더욱 취약해집니다. 이렇게 약해진 피부 장벽은 멜라닌 생성을 촉진하고 이미 생긴 검버섯이나 기미가 더 진해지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건조한 피부는 마치 갈라진 땅처럼 수분을 제대로 가두지 못하고 외부 유해 물질의 침투를 쉽게 허용하여 트러블이나 색소 침착에 취약해지는 악순환을 겪게 됩니다. 따라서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충분히 마셔서 몸속 수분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목마를 때만 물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조금씩 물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세안 후 3분 이내에 로션이나 크림을 발라 피부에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꼼꼼하게 보습해주세요. 세안 후 피부의 수분은 급격하게 증발하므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보습력이 뛰어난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글리세린 등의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 손실을 막아주며 히알루론산은 자기 무게의 수천 배에 달하는 수분을 끌어당겨 피부 속 깊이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글리세린 또한 뛰어난 보습 성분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충분한 수분 공급은 피부 세포의 재생을 돕고 멜라닌 색소가 효과적으로 배출되도록 지원하여 검버섯 예방 및 완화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꾸준한 수분 섭취와 보습 관리는 피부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자외선이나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식초 활용법은 매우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웹 검색 결과에 식초 활용법이 언급되어 있지만 식초는 산성이 강해 피부에 직접 사용할 경우 심한 자극이나 화상, 오히려 색소 침착을 악화시키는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피부의 산성도를 급격하게 변화시켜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이로 인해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오히려 멜라닌 생성을 촉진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농도 조절이 어렵고 개인의 피부 타입에 따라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으므로 전문가의 지시 없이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피부에 직접 닿는 민감한 부분인 만큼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바나나 껍질 마사지, 비타민C 활용, 자외선 차단 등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먼저 시도해 보시는 것을 강력히 권해드립니다. 만약 집에서 하는 관리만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거나 이미 색소 침착이 심한 상태라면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하여 레이저 시술과 같은 전문적인 치료를 고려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검버섯은 탄산가스 레이저로 비교적 간단하게 제거할 수 있으며 흑자 또한 레이저 치료가 효과적입니다. 기미는 일반적인 색소와 달리 피부 깊숙이 위치하고 재발 위험이 높기 때문에 복합적인 치료 레이저 토닝, 약물 치료, 스킨케어 병행 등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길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지키기 위해 검증되지 않은 정보에 현혹되지 마시고 항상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검버섯과 기미를 집에서 관리하는 다양한 방법들을 잘 이해하셨나요? 바나나 껍질 마사지부터 비타민C 조합, 레티놀 레티날 사용, 올바른 세안 습관, 자외선 차단, 충분한 수분 섭취까지 이 모든 방법들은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단 한 번의 노력으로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매일매일 조금씩 내 피부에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관리해 주세요. 분명히 한 달, 두 달 후에는 거울 속 내 피부가 한결 맑고 깨끗해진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항상 안전하고 검증된 방법으로 관리하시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피부 고민 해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